네, 안녕하세요. 네모집 최건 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 부평구 십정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이고요. 총 한 개동 육십삼 세대 건물입니다. 주차장도 지하 주차장까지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 이번 현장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사천만 원 분양가 인하해서 이억 사천 분양가에 만나볼 수 있는 신축 현장이고요. 실입주금도 이천만 원으로 가능하니까 어, 정말 적은 돈으로 저렴한 분양가에 분양받아 보실 수 있는 신축 현장이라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현장 분양가도 착하고 실입주금도 이천만 원으로 착하지만 위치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일 호선 동암역이 인근에 있는데 도보 약 삼 분 거리입니다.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역세권의 신축 저렴한 금액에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억 사천이면 인천에서도 가장 저렴한 분양가인데, 보통 최저가 하면은 저층 생각하실 텐데 여기는 고층이 특가 세대라서 어, 정말 금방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저랑 내부 현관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칠 층 모델하우스에 올라와 봤고요. 여러 가지 타입이 있지만 일 호 타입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관 전실 넓게 잘 되어 있는데 좌측으로 이렇게 신발장 총 여섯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장식품 올려두기 좋은 매립 선반도 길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벽면도 벽지가 아닌 인테리어 필름으로 오랫동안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도 예, 잘 나와 있습니다. 불투명 유리창이 시공된 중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넓은 거실이 나오는데요. 공용 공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거실 폭 약 사 미터로 정말 넓은 거실 폭 가지고 있고요. 바닥재는 전체적으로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 보시면 사 인용 이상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한 넓은 소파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티비 자리도 칠십 인치, 팔십 인치 티비 설치 가능한 아트월 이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위쪽에 전자시계도 기본 옵션이고요. 층고가 상당히 높게 잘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거실 주방이 살짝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모습 보실 텐데 주방 앞쪽에는 이런 수납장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서 아일랜드 식탁 겸용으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앞쪽 T자형으로 이렇게 사 인용 식탁 배치하셔도 예, 주방 동선에 구애받지 않고 이렇게 편하게 생활이 가능할 것 같고요. 안으로 더 들어서 보면 이렇게 벽면 전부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 삼 구 쿡탑 그리고 대형 사각 싱크볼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상부장 하부장 전체적으로 넉넉하고 이렇게 아일랜드 밑쪽으로 밥솥자리 이렇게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냉장고 자리는 냉장고 총 두 대 설치 가능한 자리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비스포크 냉장고 하시면 키친핏으로 딱 이쁘게 떨어질 것 같고요. 우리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주방 옆 베란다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장 짜져 있으니까 주방용품 또는 큰 짐 추가로 더 여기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문을 닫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메인 욕실 보도록 할 텐데, 메인 욕실에는 이렇게 샤워 공간 별도로 구분할 수 있게끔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깥쪽으로는 거울 수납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해 두었고, 세면용품 올려둘 수 있는 세면대 선반도 길게 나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안방 모습 보실 텐데, 안방 층고도 상당히 높고 여기 층고가 높다 보니까 우물형 천장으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저 끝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 총 두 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안방 공간 정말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안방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너무 넓은데, 지금 가장 큰 사이즈의 침대 놨음에도 불구하고 앞쪽에 공간 남고요. 옆쪽에 공간이 남습니다. 뭐 붙박이장 설치 희망하시면은 충분히 하실 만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서면 부부 욕실이 그렇게 길진 않지만 폭이 정말 넓습니다. 부부 욕실 사이즈가 어느 정도 크게 나와 있다 보니까 샤워까지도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각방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작은 방들 보러 갈 텐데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도 침대 책상뿐만 아니라 장까지 가구 삼 종 세트 놓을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요. 여기 베란다랑 같이 있는 방입니다. 수도, 전기 이쪽에 보일러 옆쪽으로 다 나와 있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여기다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환기창도 크게 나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가장 작은 방 사이즈로 침대, 책상, 가구 배치만 잘 하신다면 옷장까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사이즈가 어느 정도 큰 가장 작은 방이었고요. 여기 가장 작은 방도 웬만한 중간방 수준 정도는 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부평구 십정동에 위치한 할인 분양 중인 신축 현장 둘러보았습니다. 이번 현장 사이즈도 너무나도 크고요. 층고도 너무나 높습니다. 정말 잘 지었는데 이억 사천 분양가 만나볼 수 있으니까 특가 꼭 놓치지 마시고요. 궁금하신 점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